하루를 시작하는 오 분 묵상, 오늘도 말씀과 함께 하루를 힘차게 시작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본문은 누가복음 일 장 칠십육 절부터 팔십 절까지입니다. 이 아이여, 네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주의 백성에게 그 죄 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로 인함이라. 이로써 돋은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안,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하니라. 아이가 자라며 심령이 강하여지며 이스라엘에게 나타나는 날까지 빈들에 있느니라. 어, 요한은 지극히 높은 자의 선지자로 주의 길을 예비하는 선구자로 사역하게 됩니다. 어, 왕의 오실 길을 예비하고 죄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긍휼하심 때문입니다. 어, 그는 빈들에서 강인한 주의 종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어, 사가랴는 마지막으로 오실 메시아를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는 돋은 해로 묘사를 해요. 어, 그 해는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비치고 우리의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어, 이 말씀을 통해 사가랴는 우리 인간들의 현재 형편을 어둠과 죽음과 그늘에 앉은 자들로 묘사를 합니다. 어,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일 절을 보면 우리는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뱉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이와 같은 무수한 어둠의 일에 노출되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결과로 우리는 죽음의 그늘에 앉아 있는 거예요. 누구도 이러한 상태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죽음의 힘이 주는 절망과 고통 가운데 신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는 거예요. 점점 더 깊은 수렁으로 빠져들어갈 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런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는 돋은 해를 선물해 주셨습니다. 아, 위로부터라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신적인 것을 상징합니다. 우리에게 임한다라는 표현은 매우 인격적으로 각 개인에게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긍휼을 잘 보여주는 거예요. 돋은 해는 희망의 빛으로 미래를 나타내 줍니다.
우리 하나님은 소망이 없는 개인과 사회, 나라의 희망이 되십니다. 백삼십 년 전 우리나라의 복음이 전파된 이후로 우리에게 전혀 다른 미래가 열렸지요. 어, 절망과 고통인 이 나라의 소망과 희망의 미래를 활짝 열어주셨습니다. 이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마른 뼈와 같았던 사람들이 살아나고 하나님 나라의 군대가 되어서 세상을 밝히는 평화의 나라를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돋은 해, 아직 우리 주변에 이 치유의 광선이 필요한 자들이 아주 많습니다. 어, 주저앉아 있는 자들, 방황하는 자들, 슬퍼하는 자들, 어, 당신은 지금 누가 생각나십니까? 오늘 그 사람에게 돋은 해, 치유의 광선이 비추도록 기도하고 다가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한 줄 기도문입니다. 소망이 없는 자들에게 돋은 해, 치유의 광선을 비춰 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의 가정과 일터와 자녀들이 평안할지어다. 돋은 해가 위로부터 우리를 비추심에 감사합니다. 복음으로 소망과 희망을 품으며 나에게 주어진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아직 절망 중에 있는 영혼들을 기억하사 복음의 빛을, 치유의 빛을 비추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 분 묵상 우리 모든 성도님들 축복합니다. 네, 특별 이벤트입니다. 특별 이벤트. 오늘 나온 묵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만 이 끝에 이 특별 내용을 아실 건데, 어떤 거냐면 오늘 묵상한 그 내용을 오늘 댓글로 적어주시면 좋겠습니다. 한 줄 기도문이나 짧게 받은 은혜 내용들을 적어주시면 너무 좋은데, 어, 그냥 적어주지 마시고 어, 어느 지구인지 그리고 누구인지 성함을 실명을 꼭 적어서 기록을 해주시면, 기록을 해주시면 내일 추첨을 통해서 두 분에게 치킨 쿠폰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성도님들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이거는 끝까지 보신 들만 비밀로 할게요. 비밀로. 쉿. 자, 그러면 내일 특별 이벤트 당첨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평안할 지어다.